해님 달님 이야기. 아주 아주 먼 옛날, 아직 호랑이가 인간 세상에 살던 시절, 깊은 산속 외딴 오두막에 오빠와 누이 동생, 그리고 홀어머니가 살았습니다. 아버지를 일찍 여인 가난한 살림이었지만 세 식구는 서로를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정성껏 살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엮은 짚신이 이제 열 켤레예요. 내일 장터에 내다 팔면 쌀을 살 수 있겠어요. 아이고, 우리 듬직한 아들 덕분에 엄마가 든든하구나. 오빠, 나는 엄마를 도와서 집안을 깨끗하게 할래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고개 너머에 있는 부잣집에서 잔치가 열려 일손을 돕고 품삯을 받아오기로 했습니다. 얘들아, 잔치집에 다녀와야 한다. 오늘 밤은 늦을 것 같으니 문단속을 단단히 하고 잠자리에 들거라. 네, 어머니. 밤길이 위험하니 꼭 조심해서 오세요. 어, 무서워요. 엄마가 빨리 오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딸, 무서워하지 마라. 엄마가 너희들 줄 맛있는 인절미를 잔뜩 얻어올 테니 그거 먹을 생각하며 얌전히 기다려야 한다. 어머니는 해가 지기 전 급히 집을 나섰고 오누이는 어머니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문고리를 걸어 잠갔습니다. 어머니는 잔칫집에서 밤늦도록 고된 일을 하고 품삯으로 귀한 떡 한 시루를 얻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생각에 피곤한 줄도 모르고 떡을 머리에 이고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배고파 할까? 조금만 더 서두르자. 드디어 첫 번째 고갯마루. 갑자기 덤불 속에서 시커먼 그림자가 불쑥 솟아올랐습니다. 바로 호랑이였습니다. 그르릉, 이봐요 아낙네. 이 고개는 내가 지키는 고개요. 뭘 이고 가는 거요? 호랑이님, 이건 저희 아이들에게 줄 떡이랍니다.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네, 아이들에게 줄 떡이지만. 떡 한 덩이를 떼어 던져준 자 호랑이는 떡을 꿀꺽 삼키더니 어슬렁거리며 사라졌습니다. 어머니는 정신없이 두 번째 고개를 넘었습니다. 으흥, 떡을 먹으니 배는 좀 차는데 춥구려. 이 고개는 내 옷을 줘야 넘어갈 수 있다오.
호랑이님, 이 옷은 제가 가진 전부입니다. 제발. 크르릉, 옷을 주지 않으면 지금 당장 잡아먹을 것이오. 어머니는 결국 호랑이에게 옷을 벗어주었습니다. 호랑이는 옷을 걸치고 의기양양하게 웃었습니다. 어머니는 남은 떡과 소금만 입은 채 세 번째 고개를 넘었습니다. <laughs> 떡도 먹고 옷도 입었소. 이제 마지막으로 당신의 몸이 필요하오. 안 돼, 우리 아이들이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소용없어. 어서 나에게 오시오. 결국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호랑이에게 잡아먹히고 말았습니다. 호랑이는 어머니가 입고 있던 한복을 모두 껴입고 어머니의 목소리를 흉내내며 오누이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오빠, 엄마가 너무 늦어. 무서워.
얘들아, 엄마가 왔다. 문 열어라.
아, 엄마 목소리다. 잠깐만. 왠지 목소리가 좀 이상하지 않니? 잔칫집에서 쉰 건지 너무 거칠어.
아이고, 얘들아. 엄마가 오늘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서 목이 쉬었단다. 어서 문 열어.
그럼 우리 엄마가 맞는지 확인하게 손을 문틈으로 넣어주세요. 저희 엄마 손은 흰 피부에 고운 손이잖아요.
짜잔, 이래도 엄마 손이 아니냐?
어, 하얗긴 한데. 아니야, 우리 엄마 손은 아무리 피곤해도 털이 숭숭 나지 않았어. 당신은 누구야?
그앙, 그래, 나는 호랑이다. 너희 엄마를 잡아먹고 너희까지 잡아먹으러 온 호랑이다.
호랑이는 더 이상 속이지 않고 부엌으로 달려가 도끼를 들고 왔습니다.
이 망할 문고리.
동생아, 빨리 뒷문으로! 오누이는 집 뒤에 있는 하늘을 찌를 듯한 아주 키가 큰 나무 위로 재빨리 기어 올라갔습니다. 호랑이는 문을 박차고 들어와 집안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으르렁, 어디로 갔느냐? 감히!
호랑이는 끈끈거리며 나무를 기어오르려 했지만 미끄러운 나무줄기에 자꾸만 떨어졌습니다.
에이, 도대체 어떻게 올라가야 하는 게냐?
호랑이 아저씨, 미끄러우니 그렇게 오르지 마세요. 집에 있는 참기름을 가져와 나무에 듬뿍 바르면 미끄러워서 더 빨리 올라올 수 있어요.
오호라, 그렇단 말이냐?
호랑이는 나무에 기름을 발랐다가 더욱 미끄러져 엉덩방아를 찧었습니다. 오빠는 이제 마지막 기회임을 알았습니다.
아이고, 호랑이 아저씨 죄송해요. 제가 잘못 말했어요. 기름은 소용없고요. 아까 그 도끼로 나무에 발판을 찍어 딛고 올라와야 해요. <laughs> 이제야 제대로 된 말을 하는구나. 호랑이가 쿵쿵 소리를 내며 점점 가까이 올라오자 오누이는 눈을 꼭 감고 온 마음을 다해 하늘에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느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어 착한 사람들에게 내려주시는 튼튼한 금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만약 저희가 벌을 받을 죄인이라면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십시오. 그 순간 번쩍 하늘이 환하게 열리고 황금빛의 튼튼한 동아줄이 오누이 바로 앞에 살며시 내려왔습니다. 동생아, 하느님이 우리를 도와주셨다. 어서 잡자! 오누이는 재빨리 금 동아줄을 붙잡고 하늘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에이, 하늘까지 도망치려 하다니 나도 올라갈 수 있다. 하느님, 나에게도 튼튼한 줄을 내려주시오. 하느님은 호랑이의 악한 마음을 아시고 푸석푸석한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셨습니다. 하하하, <laughs> 줄이 왔다. 호랑이가 한참을 올라갔을 때 썩은 동아줄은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으악! 호랑이는 그대로 땅으로 떨어졌고 밑에 있던 수수밭에 처참하게 깔려 죽었습니다. 그때 튀긴 피가 수수대에 묻어 지금도 수수대는 빨간 빛을 띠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늘나라에 도착한 오누이는 하느님을 만났습니다. 하느님은 오누이의 착하고 지혜로운 마음에 감동하셨습니다. 착하고 용감한 오누이야, 너희는 이제부터 이 하늘나라에서 세상을 밝히는 중요한 임무를 맡아주어야겠다. 씩씩한 오빠는 햇님이 되어 낮을, 부드러운 누이 동생은 달님이 되어 밤을 지켜라. 그리하여 오빠는 해가 되고 누이 동생은 달이 되어 하늘에 떠올랐습니다. 어, 어, 오빠, 달이 되어서 온 세상을 내려다보니 밤이 너무 무서워요. 그 어두운 곳에서 혹시 또 호랑이가 나올까봐 두려워요. 그랬구나, 동생아. 나는 괜찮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라. 하느님, 저희가 역할을 바꿔도 되겠습니까? 제가 달님이 되어 밤을 지켜 동생의 무서움을 덜어주고 동생이 햇님이 되어 낮을 밝히게 해주세요. 오빠의 그 깊은 마음씨가 참으로 갸륵하구나. 좋다. 너희의 뜻대로 하거라.
그리하여 용감한 오빠는 달님이 되고 부끄럼 많고 겁 많은 누이 동생이 해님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해님, 누이 동생은 사람들이 자신을 쳐다보는 것이 부끄러워서 빛을 너무 강하게 비추어 함부로 쳐다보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달님, 오빠는 밤하늘에서 홀로 쓸쓸히 그러나 든든하게 동생을 대신하여 세상을 조용히 비추고 지켜주고 있답니다. 이렇듯 해와 달이 된 오누이는 하늘에서 영원히 어머니의 몫까지 세상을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